미국스웨덴이 동시에 샀다고요. 한화 K9의 글로벌 반란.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이건 단순한 무기 수출이 아닙니다. K방산의 시대가 열렸어요. 한화가 미국에서 무기 제안했다고요? 그것도 차륜형 K9이라는 신형 자주포를요? 근데 동시에 스웨덴이 1,500억 계약을 체결했대요. 맞습니다. 한화는 미국 AUSA 방산 전시회에서 차륜형 K9을 처음 공개했고 스웨덴과는 48문 추가 계약을 성사시켰어요. K9 자주포는 이미 9개국이 채택했고 이번 계약으로 누적 수출액은 3조 원 돌파. 이젠 K방산이란 말이 실감나죠? 50대 분들, 이건 투자 기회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디펜스 같은 방산주는 이런 계약 하나로 주가가 움직여요. 이제는 무기도 수출하는 시대, 기술력, 전략, 외교까지 다 갖춘 K방산, 진짜 자산입니다. 한화의 K9, 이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기술의 자존심이에요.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요. 다음엔 K방산 수출국 TOPO 이야기로 찾아올게요.